저 말씀드리기는 좀 부끄러운 말씀이지만은 저는 그 주연과 조연의 차이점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게 해를 품은 달을 처음으로 제가 연기로는 데뷔를 했어요. 근데 저는 그때도 그게 주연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왜냐면 <laughs> 정말 부끄러운 얘기죠. 정말 몰라서 무지해서 그랬던 건데 <laughs> 아역이고 그랬었는데 그 포털 사이트에 그 정보를 치면 밑에 주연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. 저는 그게 주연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늘 그래서 저는 아, 주연이구나. 그 주연의 마인드를 가지고 연기를 했던 것 같고, 항상 연기에 대한 부담감은 크게 가지고 있어요. 항상 큰 부담감을 가지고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.